说是如果发了菩提心的人，这些个菩萨想利益众生的话，那就应该先把自己的心想。
만약에 보리심을 발한 사람은 보살들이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자 하거든 마땅히 자신의 마음을 먼저 항복받아야 합니다.
总的说，不要 执着相，
종합해서 말하면 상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凡所有相，皆是虚妄。
범소유상 개시허망.
凡是有相的法， 没有真实的。
상이 있는 모든 법은 다 진실하지 않습니다.
要能见着诸相非相，
모든 상이 상 아님을 볼 수 있어야 여래를 볼 수가 있습니다.
再见如来。执着相的人，不能学金刚般若波罗蜜。
상에 집착하는 사람은 금강반야바라밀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要无执着的人，才能学金刚般若波罗蜜。
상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이 비로소 금강반야바라밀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这是总 说了，佛就嘱咐须菩提，我要跟你说的时候要注意，
이것은 종합해서 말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바로 수보리에게 부촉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설법을 할 때에 집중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一切菩萨，
일체 보살은
摩诃萨是分大，菩 萨是中的大菩萨，
마하살은 큰 대자로 번역합니다. 보살 가운데서도 대보살입니다.
应该怎么样度众生，怎么样降伏其心呢？
마땅히 어떻게 중생을 제도하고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는가?
应该这样的降伏其心。
마땅히 그와 같이 마음을 항복받아야 합니다.
以下就是降伏其心的方 法。
이하는 바로 마음을 항복받는 방법입니다.
此经啊，《金刚经》的发起，
금강경을 설하게 된 인연은 수보리가 질문을 하였습니다.
须菩提发起啊。须菩提向佛请求，
수보리가 부처님께 청했습니다.
说：佛呀，你 是善护念处菩萨，善 护念诸菩萨。
부처님께서는 모든 보살을 잘 호념하시고 모든 보살을 잘 부촉하십니다.
佛 就赞叹他，说你说的很好，
부처님께서 그를 찬탄하셨습니다. 수보리가 참 좋은 말을 했다고 찬탄하시면서 바로 그러하다고 인정하셨습니다.
真如是。
그러면서 자세히 들으라고 하십니다.
那你就好好的听啊。
어떻게 듣는 것이 자세히 잘 듣는 것인가 하면 내가 지금 자세히 들으라.
怎么样算是好好听呢？五金谛听，
자세히 듣는다는 것은 집중하고 세밀하게 듣고 보는 것을 말합니다.
谛者呀，就是审 视，不要在声音上、文字上去取分别。
소리와 문자를 가지고 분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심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佛就是说，我说是心法，你要用心来 接受，
그러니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这就是以心印心啊，以心传心。
바로 마음으로 마음을 인가하는 인심법인 것입니다. 이심전심입니다.
所有的善男善女人，
모든 선남자 선여인이 무상보리의 마음을 바라기만 하면,
只要发了无上菩提的心，
이 마음을 바라고 나면
发完了这个心，这个心应当怎么样做呢？
이 마음을 마땅히 어떻게 머물러야 하며, 이 마음을 바라고 나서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는가.
发了之后，又应当怎么样降服这个心？那么佛就跟须菩提说：你发了无上正等正觉之心呐，就应该这样住，这样降服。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정등 정각의 마음을 바랬으면 마땅히 이와 같이 머물며 이와 같이 항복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머물며 이와 같이 항복해야 한다는 것은 이어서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这 样住，这样降服呢，就是下文要说的。这只是告诉须菩提，你就应该这样 住，这样降 服你的心。
이것은 단지 수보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머물며 이와 같이 마음을 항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须菩 提就承受的佛所说的话，唯愿死的，我很愿意听，愿要闻啊。
수보리는 바로 부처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기쁘게 말씀을 듣고자 하옵니다.
今天有些新来的道友们，
오늘 새로 오신 법우들이 있습니다. 앞에 이 서부는 일체 경전이 모두 이와 같습니다.
前头那 个序分呐，一切经都是这样的。这就是开始 是序分，开始要说《金刚般若 波罗蜜经》，
이것은 바로 서분으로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금강반야바라밀경을 시작하려고 하는 겁니다.
《金刚般若波罗蜜经》教授我们，就让我们怎么样住 心，怎么样降服其心。
금강반야바라밀경에서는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어떻게 마음을 머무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을 것인가를 우리는 마땅히 기억하고 파악해야 합니다.
我们应当就记住掌握。那这部经教授我们的，
이 경전에서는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怎么样把我们心呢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잘 조복할 수 있는지를 가르치십니다.
调伏好？怎么样能使我心呢住得 住？
어떻게 마음으로 하여금 머물 수 있게 할 것인지, 어디에 머물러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住在什么上啊？发菩提心就要住在菩提上。
보리심을 바라고서 바로 깨달음 위에 머물러야 합니다. 모든 경문에서 말하는 것은 어떻게 머물고 어떻게 항복할 것인가입니다.
所有经文讲的如何住，如何降服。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일체 보살마하살은
所以佛就跟说，一切诸菩萨摩诃萨应该这样降 服其 心呐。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众生有种种类，12类众生，
중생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12가지 종류의 중생이 있습니다.
没有众生相。
중생상이 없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중생들을 가르치고자 하십니다.
佛要教授这些众生都 让他们成 佛，都让他们入于无余涅槃。
그들 모두를 성불케 하고 그들이 무여열반에 들게 하고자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어제 이야기한 것입니다.
这就是我们昨天讲的啊。那下 文开始啊，讲
이하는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부분의 시작입니다.
如是灭度无量无数无边众生，众生呢是无量无数无边，
이와 같이 무량하고 무수하고 무변한 중생들을 멸도하고 중생은 무량하고 무수하고 무변합니다. 수량이 없습니다.
没有数量，没有个限量，众生有好多。
한량이 없습니다. 중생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 중생은 테란스파를 포함해서
把像我们所说的众生，这个众生啊，包括胎卵湿化四类，
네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四大类。咱们看到鱼，咱们 前头放生池的小鱼儿，每个小鱼儿都具足佛像，
앞에 방생 연못에 있는 작은 모든 물고기들도 이 모든 물고기들이 다 불성을 구족하고 있습니다.
飞禽、飞鸟，乃至一个蚂蚁，一个 小虫子儿，
날아다니는 새, 금수들도 내지는 개미까지도 아주 작은 벌레까지도 모두 다 중생입니다.
这都是众生。
이런 중생들이 다음이 있겠습니까?
这个众 生有尽吗？所以说众生无边无数。
그래서 중생들이 무량무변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최후 한마디는 실제로 멸도한 중생이 없다는 것입니다.
但最后这一句话，实无众生得灭度者，我度了这么无量无数无边众生。
부처님께서 이렇게 무량무수 무변 중생들을 멸도했지만 멸도의 의미는 그들을 다 성불케 했다는 것입니다.
灭度意思叫他都成了，成佛了。
멸도의 의미는 바로 성취입니다.
灭度的含义就是成就，度他。
그들을 제도에서 해탈케 한 것입니다. 이 부분 경문의 내용은 바로 부처님께서 중생과 보살에게 보리심을 발해서
这一段 经文就是佛教众生，菩萨发了菩提心，要利益众生。
중생을 이익되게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我 们说话这么一句 话就说完了。
우리가 말로 하자면 한마디만 하면 끝납니다.
说要想行菩萨道，利 益众生啊，
그러나 보살도를 행하고 중생을 이익케 하고자 하면 그것은 간단하게 한마디로 되는 게 아닙니다.
那 不是简单的一句话了，得做些个实 事儿。
반드시 실질적인 일을 해야 합니다.
说我们发了心度众生，
우리가 발심해서 중생들을 제도하고자 하면
菩萨要满众生愿，
보살은 중생들의 소원을 성취시켜 주어야 합니다.
咱能满 得到吗？
우리가 중생들의 소원을 성취시켜 줄 수 있습니까?
张子是发心呐，发了菩提心，
우리는 단지 마음을 냈을 뿐이고 보리심을 발했습니다.
渐次行菩萨道，
점차적으로 보살도를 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인연이 있어야 합니다.
但是也得有缘。
无缘难度。
인연이 없으면 제도하기가 어렵습니다.
咱们经常有两句 通俗的语言：佛门广大，
우리가 항상 하는 말 중에 두 구절이 있습니다. 불법 문중이 광대하지만 부처님 문중이 광대한 것은 맞습니다.
佛门不 错，是广 大的，
그러나 인연이 없으면 제도하기 어렵습니다.
无缘难度。
그와 인연이 없는데 어떻게 제도할 수 있겠습니까?
你跟 他没有缘，你怎 么度他呀？
먼저 그와 인연을 맺어야 합니다.
那我们就先跟他结缘。 如果我们走在路上，看 见一些飞鸟、飞禽，乃至是蚂蚁、一些虫蚁，
만약 우리가 길을 걸어갈 때에 허공을 나는 새를 보더라도 그리고 개미나 벌레들을 보더라도 보리심을 바라고 그들을 위해 발원해야 합니다.
发 菩提心呐，你发愿对他们说，
내가 그들을 다 제도하겠다는 발원을 해야 합니다.
我都把他们度尽。遇到一 切众生，都把他 们度尽。
어떤 중생을 만나더라도 그들을 다 제도해야 합니다.
我们不经常 有吗？
우리가 자주 그들에게 염불을 해주곤 합니다.
给他 念句佛，阿弥陀 佛。
일체 중생을 보면 그들에게 염불을 해줍니다.
见了一些众生都给他念佛，给他种个善根，
성근을 심어주는 것인데 이 또한 중생을 제도하는 것입니다.
这也是度众生。乃至你行菩萨道，行菩萨道，要想帮他成就，看别人有困苦，菩萨不是发菩提心带众生苦吗？
그리고 보살도를 행해야 합니다. 그들을 성취하도록 도와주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거든 보살은 보리심을 발해서 중생을 대신해 고통을 받지 않습니까? 중생을 대신해 고통을 자신이 감당해 주어야 합니다.
你愿意把他的苦难自己来承担，来救众生，
그래서 중생을 구제해야 합니다.
让一切众生都成就。
그래서 일체 중생이 다 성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중생상으로 그들을 보면
但是要从众生相上来看，那就有分别。
그것은 바로 분별이 있는 것입니다. 중생의 체로 그들을 보아야 합니다.
要 从众生体上看，众生的体跟我 无二无 别，跟一切众生也无二无 别。
중생의 체는 나와 둘이 아니고 차별이 없습니다. 일체 중생과도 둘이 아니고 차별이 없습니다.
动众生不见众生相，实无众生得灭度的。
중생을 제도하지만 중생상을 보지 않습니다. 실제로 멸도한 한 중생도 없는 것입니다.
这是从理 上讲，不是菩萨 发心度 众生，
이것은 이치적인 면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보살이 발심을 해서 중생을 제도할 때에 맞습니다.
不错，是广大的，是深远的，
광대하고 심원한 일입니다. 그러면 제도해야 할 중생이 있는 걸까요?
是 不是有众生得度呢？假使菩 萨要有 众生可度，这就叫 见众生相。
만약 보살이 제도할 중생이 있다고 본다면 이것은 바로 중생상을 본 것입니다.